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절벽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팔만 이렇게 걸치고 지금 간당간당하게 사람이 매달려 있는 그런 느낌으로 지금 보인단 말이에요. 여기서 살짝 삐끄러지면, 안녕하세요, 아귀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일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와, 하루 밤샜더니 이제 진짜 나이를 먹어가지고 해롱해롱 하네요. 진짜 밤은 못 새겠습니다. 구독자분들 밤새 가면서 매매하시는 거 진짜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비트코인 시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비트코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를 보고 있는데 참 애매한 구간 내에서 움직인다 생각이 듭니다. 금리 인하도 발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라인을 계속 건드리기만 하고 올라타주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좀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일단은 기준은 동일해요. 기준이 자꾸 바뀌면 안 되기 때문에 동일한 기준을 놓고 볼 거예요. 자, 보시면 가장 강하다고 말씀드렸던 이 번 자리에서 계속 올라타지 못하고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물론 좀 그래도 빼꼼하고 올라왔다가 힘싸움을 하고 있는 걸로 보이기는 한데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좋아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가 뭐냐면 힘이 그닥 좋아 보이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여기서 가장 힘이 좋아 보이는 모습은 뭐였냐면, 여기 보시면 지금 한 번에서 두 번 retest를 했어요. 여기도 한 번 했고 두 번째 retest를 해서 이탈을 했지만 다시 한번 올라와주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에서는 사실 빠르게 가줘야 돼요. 어디까지? 적어도 이 채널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채널 상단 혹은 여기 매물대 상단까지는 가줘야 한다. 그러니까 가장 예쁜 그림으로 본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retest 한 번 주고 올라갔거나 retest 두 번 줬으니까 이대로 올라가서 이 상단을 때려주고 그 다음에 조정이 와서 여기에서 시간이 끌리는 건 괜찮아 보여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절벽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팔만 이렇게 걸치고 지금 간당간당하게 사람이 매달려 있는 그런 느낌으로 지금 보인단 말이에요. 여기서 살짝 삐끄러지면 그대로 여기서 흘러내리면서 다시 한 번 더 백십삼 케이 혹은 그 이하까지도 볼 수 있는데, 지금 큰 그림에서 본다고 하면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천장이 있고 위에를 살짝 이탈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내려온다? 그럼 정말 좋지 않아 보이거든요. 이렇게 비파가 너무 예쁘게 그려질 가능성이 높아요. 천장이 이렇게 크게 단단해질 거란 말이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만약에 시간이 끌리면 아무래도 이 추세 이탈되고 나서 하락으로 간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끝에 머리에서 손가락 걸고 있는 상태에서 올라타서 여기에서 시간이 끌리고 체력을 조금 더 비축하고, 그 그림이 이 그림이겠죠. 올라타고 채널 상단 때리고 매물대 상단 때리고 그 다음에 내려와 준다면 여기는 진짜 좋은 매수 찬스가 될 거예요. 그런데 지금 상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 힘이 좋아 보이지 않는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준으로 삼는다라고 하면 오늘도 역시나 이 자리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될 것 같다. 이 번 자리죠. 이 이 번 자리를 어떤 식으로 버텨낸 상황에서 한 발 쏘아 올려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느냐. 그렇게 된다고 하면 상방으로의 기대감을 여전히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손가락 걸고 지금 미끄러질랑 말랑 미끄러질랑 말랑 하는 거는 썩 좋아 보이진 않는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금리 인하라는 호재가 떴단 말이에요.
금리 인하라는 호재를 달고도 못 가는 게 조금 의아해요. 그게 조금 싸합니다. 금리 인하라는 호재를 많이 기다렸고 그 기다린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가주지 못한다고 하면 금리 인하의 기대감을 가지고 밑에서부터 롱을 꾸역꾸역 꾸역꾸역 이악 물고 참아왔던 사람들이 아 뭐야 금리 인하가 됐는데도 못 가? 라는 생각 때문에 여기에서 빨리 가주지 못하면 결국은 쏟아내릴 거란 말이죠. 실망 매물이 좀 나올 거예요. 적어도 분할 익절하는 매물은 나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게 하방 압력이 될 거라고 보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썩 많지 않아요. 이게 주말 동안 여기서 만약에 횡보를 계속 해버리잖아요. 그럼 그냥 떨어져 버릴 가능성이 높다고 좀 봐요. 그래서 좀 애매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 오늘은 이더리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방에서였나 교육생분들이었나 교육 시간에 그랬나 저한테 뭐, 무슨 포지션 갖고 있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alt short 하나 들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랬냐라고 하면 지금 이더 같은 경우에는 단기 숏자리가 보였어요. 왜? 이 저항대가 있었거든요. 지금 요게 코어한 저항대인데 보시면 지금 이더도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어요. 한번 하락했고 돌파해내면서 장대를 뽑아냈는데 그걸 한 절반 정도 되돌림으로 반납을 했는데 다시 뚫지 못하는 자리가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난 게 아니라 그 안에서의 저항 자리에 지금 걸려 있어요. 그래서 이 저항 자리를 뚫어내면 아마 이 고점은 따겠죠. 즉 이런 식의 흐름이 나와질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 자리에서 걸린다 그러면 아마 큰 범위에서 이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렇게 박스를 그려놓고 크게 횡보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걸 좀 더 큰 범위에서 보면 이더가 큰 그림에서 이렇게 상승하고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기간 횡보를 하면서 쓰리, 완벽한 쓰리 마켓 패턴을 만들고 올라갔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굉장히 큰 상승을 만들어냈죠. 그러고 나면 여기에서 만약에 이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인기가 좋아가지고 매수세가 단단해요. 똑같이 시간이 길게 끌린다고 하면 이렇게 긴 시간 동안 횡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게 됐을 경우에 작은 봉으로 다시 들어가서 보면 이런 긴 기간을 횡보하는 사이에서 여기에서 한 번 더 바닥 체크, 중요 자리였던 이런 데들을 밟으러 올 가능성이 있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이런 식의 하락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뚫어주는지는 굉장히 중요한데, 이 자리에서 만약에 롱을 치겠냐 숏을 치겠냐라고 하면 저는 이더 기준으로는 이 자리에서는 숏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보는 거거든요. 적어도 요런 정도까지 내려올 수도 있고 혹은 여기에서 진짜 이만큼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공통 짧은 숏 자리가 여기 하나 보여서, 그리고 손익비도 굉장히 좋아요 이 자리는. 그래서 이런 자리를 보고 저는 숏을 단기 진입했고, 뭐 조금 내려오면 아무래도 리스크 관리하면서 반익하겠죠. 여기까지는 끝까지 홀딩은 못할 것 같고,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숏을 쳤다, 이더 기준으로 그렇게 보고 있고, 비트는 그래도 지금 기준이었던 이 번 자리 위에 있기 때문에 숏을 치기는 좀 애매한데, 만약에 친다고 하면 롱을 요렇게 짧게 보고 롱 치고 스탑 로스 요렇게 잡고 여기 깨지면 요런 자리 retest 준다고 하면 이런 자리에서는 숏 한번 칠만 하죠. 왜냐면 이 자리가 깨진다고 하면은 굉장히 위험한 자리니까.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해서 뭐 한 백십삼 케이까지 백십사 케이까지 정도까지 기존의 일 번 자리였던 자리까지 한번 노려볼 만한데, 그래서 오늘 기준으로는 이 번 자리 올라타 주느냐 혹은 내려온 다음에 다시 이 번 자리를 하락 retest를 하느냐 그것이 좀 중요하겠다. 그래서 비트든 이더든 두 가지 기준으로 봤을 때는 되게 위태위태한 자리에 있다. 지금 한번 크게 들어 올리면서 두 개 다 뚫어내줘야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봐야겠다. 조금 시간이 지나봐야 명확하게 알 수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이 결과값이 나올 시간을 조금 생각을 해보면 주말이 끼어 있기 때문에 주말까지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오늘 저녁, 그러니까 늦은 뭐 한 시 정도? 오늘 새벽 한 시 정도까지에는 이렇게 들어올리는 모습을 한번 보여줘야 긍정적인 흐름으로 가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고, 못 들어올리고 이렇게 흔들면서 그냥 주말에 들어간다라고 하면 조금 안 좋아 보인다. 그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관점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좀 애매한 자리에 걸려 있어서 잘못하면 뇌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뇌동이 의심될 때에는 한 방향만 치시는 추천드립니다. 내가 롱을 보겠다라고 하면 롱의 손절 자리를 보면서 스탑 로스가 한두 번 나가더라도 롱을 계속 보시는 게 맞고, 만약에 숏을 보신다고 하면 스탑 로스 한두 번 나가더라도 숏만 보시는 게 낫고, 그리고 너무 스탑 로스가 여러 번 터졌다 그러면 그때는 조금 관망하시는 게 맞지 않겠는가, 그렇게 설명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긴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모든 댓글 잘 보고 있으니까요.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좋겠고, 저희 고정 댓글창에 텔레그램과 카카오 오픈톡 주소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오시면 중간중간 실시간 브리핑 받으실 수 있고, 더불어서 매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공부거리들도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주의 마무리 즐거운 불금 되세요. 감사합니다.